꿈을 가지면. 갈멜산의 엘리야는 처음에는 외로웠습니다. 안 그래도 우상숭배를 좋아하는 아합 왕의 핍박을 받고 있어서 힘든데, 게다가 그의 아내인 이세벨까지도 큰 핍박을 하는 터라 쌍으로 핍박받고 있어서 힘들고 있는데, 지금은 또 수백 명의 바알 선지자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엘리야는 혼자고요. 상대해야 할 다른 이단 우상숭배 선지자들은 수백 명입니다. 그들과 지금 영적 대결을 펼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데 그런 외로움으로 시작했던 오늘 본문 말씀은 결국 엘리야 곁에 수많은 백성들이 몰려드는 상황으로 변했습니다. 어떻게요? 확실한 꿈을 가졌더니 그 결과가 좋았다 이겁니다. 우리도 확실한 꿈을 갖는 가운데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새해가 되었습니다. 지난해 마지막에는 혼란과 아픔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 혼란과 아픔을 뒤로 하고 그래도 우리는 희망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변하기 때문입니다. 사람 마음도 아침 저녁으로 바뀌는 게 사람 마음이지만 그런 사람들이 모여 사는 이 세상도 마찬가지로 상황이 시시때때로 바뀝니다. 좋은 일이 생겼다가도 갑자기 나쁜 일도 생기고요. 또 나쁜 일이 있었지만 또 갑자기 좋은 일도 생기고 좋은 일로 바뀌기도 합니다. 기쁘고 행복했다가도 우울해지는 것, 이렇게 수시로 바뀌는 게 이 세상입니다. 그런데 이 변동이 많은 세상의 흐름을 내 쪽으로 가져오게 만드는 아주 좋은 수단이 있는데, 가급적 이 세상의 흐름을 나에게 좋게 이끌어들이는 좋은 수단이 있는데 바로 꿈입니다. 꿈이 이 세상의 흐름을 나에게 좋게 만들 수 있어요. 꿈과 비전은 하나님께서 그 꿈과 비전을 알아보시고 도움을 주시게 만드는 힘이 있고요. 또 꿈과 비전은 주변 사람들의 도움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꿈과 비전은 나 스스로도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적극적인 행동을 하게 만듭니다. 그런 것들이 모이고 모여서 결국 승리로 이어지게 만드는 게 꿈과 비전인데요. 이런, 이 시간 이런 말씀을 나눌 때 하나님께서 주신 꿈과 비전을 확실히 붙잡는 가운데 온갖 도움을 받다가 결국 승리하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꿈을 가지면 먼저 하나님께서 도우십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십니다. 오늘 본문 삼십팔 절 말씀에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이 이야기에서 가장 드라마틱한 장면입니다. 바로 여호와의 불이 확 내려오는 장면인데요. 번제물과 나무는 원래 잘 타는 물질이니까 타는 게 당연하지만 돌, 흙, 그리고 도랑의 물까지 태우고 핥았다는 것은 그만큼 어마무시한 불이 내려왔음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권능이 내려오면서 엘리야의 꿈대로 되도록 도와주시는 장면이에요. 앞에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의 내용을 보면 엘리야가 기도하기를 자신의 꿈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했는데 그 내용이 바로 하나님이 진짜 신이시고 살아계신 분이라는 걸 이 모든 백성이 그 사실을 알았으면 좋겠다는 꿈을 가졌었거든요. 그 꿈에 하나님께서도 긍정적으로 반응하시고 확실하게 지금 응답하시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꿈을 가지면, 특히 선한 꿈을 가지면 하나님께서 도우십니다. 선한 꿈을 가지고 확실히 붙잡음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아무 꿈이나 다 들어주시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욕심으로 가득 찬 꿈은 하나님께서도 흔쾌히 들어주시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번에만 제 거짓말이 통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사람이 속아 넘어가게 해주세요. 뭐 이런 잘못된 행동을 꿈으로 꾼다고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기는 좀 어렵겠죠? 엘리야가 꾼 꿈도 개인적인 욕심이 아닙니다. 그 꿈은 지극히 하나님을 위한 꿈이고 백성들의 믿음과 백성들의 신앙을 위한 꿈이며 나라를 위한 꿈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욕심 가득한 꿈보다 하나님의 뜻과 같은 방향의 꿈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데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갖겠다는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당연히 도와주시죠. 하나님의 뜻과 같은 방향의 꿈과 비전을 확실히 품고 하나님과 함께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꿈은 동서남북의 넓은 땅과 하늘의 별과 같은 자손에 대한 꿈이었습니다. 이건 아브라함 개인에게도 좋은 것이지만 사실 하나님을 위한 꿈이기도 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세우실 것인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실 것인데, 그 하나님의 백성들의 번성을 위한 꿈, 다시 말해 하나님의 뜻과 합하는 꿈과 비전입니다. 아브라함은 순종과 기쁨으로 그 꿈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믿었죠. 그리고 결국 아브라함의 자손은 진짜로 땅을 소유하게 되고 하늘의 별과 같은 번성을 이루게 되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뜻과 같은 방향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느 대형교회처럼 여의도 순복음교회도 안티가 있고요, 비판받을 일도 사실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교회 부흥을 주도하면서 세계적인 규모로 부흥한 건 사실입니다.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의 조용기 목사님은 처음에 다섯 명의 성도들과 교회를 이루던 시절에 아주 큰 소리로 쩌렁쩌렁하게 말씀을 선포하였다고 합니다. 아니, 다섯 명 앞에서 뭘 그렇게 큰 소리로 설교를 하십니까? 그러자 다섯 명이라뇨? 저는 지금 수천 명을 바라보며 설교하고 있는데요? 라고 대답하였다고 합니다. 지금 수천 명이 앉아있다고 생각하고 그걸 상상으로 바라보면서 믿음을 담아서 설교했던 것이고, 결국 그 믿음대로, 그 꿈과 비전대로 얼마 후 수천 명의 성도들이 모였다고 합니다. 교회가 수천 명의 성도가 모일 정도로 부흥하는 거, 그거 하나님께서도 원하시는 것이었거든요. 하나님의 뜻과 합한 꿈과 비전이었고, 거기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놀랍게 부흥한 것 같아요. 우리도 하나님의 뜻과 같은 마음을 확실히 품고 주님의 도우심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뜻과 같은 마음을 품을까요? 하나님의 뜻과 같은 마음을 품는 방법은 하나님께 내 꿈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소망을 나 혼자만 가지고 있지 말고 하나님께 아뢰보세요. 그러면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 말 못할 부끄러운 내 욕망은 거기서 가려질 것입니다. 혹은 하나님께서는 내 욕심까지 다 이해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수도 있고요. 그렇게 내 소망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꿈으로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꿈과 비전을 공유하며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꿈을 가지면 하나님께서 도우십니다.
꿈을 가지면 다음으로 사람들이 돕습니다. 꿈을 가지면 사람들이 돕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구 절 말씀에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백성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합니다. 맞아, 맞아. 여호와께서 참 신이신 게 맞다. 맞아. 앞에 삼십팔 절은 주어가 하나님이었고요. 이제 삼십구 절은 모든 백성이 주어이죠. 모든 백성이 동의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엘리야가 큰 소리로 기도했던 내용에 동의하면서 엘리야 곁으로 모여들어 엘리야를 돕는 장면입니다. 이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제외한 거의 모든 백성들이 처음엔 안 그랬지만 이제는 엘리야 편이 되었어요. 처음에는 엘리야 혼자 외로웠지만 다른 백성들 대부분 바알과 아세라의 영향을 받고 있었지만 이 엘리야가 품은 꿈과 비전이 상황을 역전시킨 것입니다. 꿈과 비전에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꿈을 가졌던 자 엘리야를 돕게 되는 이 상황의 반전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렇게 꿈을 가지면 하나님만 도우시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돕습니다. 왜냐하면 꿈이라는 건 대체로 좋은 것, 선한 것, 매력적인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좋고 선하고 매력적인 것으로 몰려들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대중은 좋은 거, 옳은 거, 정의 쪽에 한 표를 던지기 마련이거든요. 하나님 주시는 선한 꿈을 확실히 붙잡는 가운데 역시 그것을 좋게 여기는 주변 사람들의 도움까지 얻으시기 바랍니다. 미국의 남북전쟁이 치열했을 때 링컨의 노예 해방 선언은 전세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링컨 쪽 북쪽은 노예를 해방하자는 쪽이고요. 반대쪽 남쪽은 노예를 해방하지 말고 계속 노예를 부리자는 쪽이었습니다. 그렇게 남과 북이 치열하게 전쟁하고 있을 때 남쪽에서는 영국과 프랑스를 자기 편으로 만들고 있었어요. 당시 영국과 프랑스는 지금도 강한 나라이지만 당시에는 더 전력이 강한 나라였기 때문에 그쪽과 함께 하는 상대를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만약에 이대로 남쪽이, 미국 남쪽이 영국과 프랑스와 한편이 되어서 싸우면 북쪽은 이기기가 어려웠어요. 그러자 이 북쪽의 링컨 대통령은 전격적으로 선포를 합니다. 우리가 전쟁을 하는 이유는 노예를 해방시키기 위해서입니다. 노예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전쟁을 합니다.
사실 당시 영국과 프랑스는 이미 노예 제도를 폐지한 상태였거든요. 그러니까 이 링컨의 노예 해방 선포는 이 영국과 프랑스를 자기 편으로 만들었고 적어도 상대편에 가담하지는 않게 만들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가 노예 제도를 폐지했던 영국과 프랑스가 노예 제도를 찬성하는 남쪽 편에서 한편으로 싸우기는 좀 그랬거든요. 노예 해방은 사실 옳은 것이고 현대사회로 올수록 사람을 노예로 부리지 않고 인권을 존중하는 것이 정의로 여겨지고 있지요. 그런 좋은 비전, 선한 비전을 품고 있으니까 유색인종은 물론이요, 백인들까지도 그 좋은 비전을 지지하게 되었고 영국과 프랑스 등 주변국들도 우호적으로 변하고 결국 링컨은 남북전쟁에서 승리하여 노예 해방을 공식적으로 이루게 되었습니다. 올바른 꿈을 확실히 가졌을 때 주변에서도 이렇게 돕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가졌던 비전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선교의 비전을 확실히 가지고 있었는데요. 비록 기독교 핍박자들에게는 눈엣가시처럼 보였겠지만 그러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바울의 그 비전과 열정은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나도 돕겠습니다. 저도 함께하겠습니다. 저도 후원하겠습니다. 여러 동역자가 생겼어요. 바나바, 마가, 실라, 디모데 등 바울과 함께하는 동역자가 많았고요. 선교 현장인 빌립보에서도 루디아라는 사람이 바울을 돕게 되고 고린도에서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은 사람들이 바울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선한 꿈을 확실히 가지는 가운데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이끌어내시는 그리스도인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 소망을 솔직히 공유해야죠. 부끄러운 소망이 아니라면 얼마든지 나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서로서로 꿈과 희망을 나누어서 서로서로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사소한 소망이 하나 있었는데 그 소망을 나누지 못하다가 이루지 못했던 사소한 일이 있었습니다. 티비에서 중계하는 쇼트트랙 경기를 한번 보니까 참 재밌는 겁니다. 근데 외국에서 하는 경기라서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새벽에 하는 거예요. 나 내일 새벽에 깨워주세요. 이랬더니 왜? 쇼트트랙 보려고 그러니?
그때 그냥 그렇다고 하면 되는 것을 괜히 혼자 뭐가 창피했는지 아, 아니에요, 그냥 잘게요 하면서 다시 부탁하기를 접었습니다. 솔직히 얘기를 하지 못했고 결국에는 보고 싶었던 쇼트트랙 못 보고 말았답니다. 그냥 솔직히 내 마음을 공유했더라면 도움을 받아서 일찍 일어났을 테고 우리나라 국가대표의 경기를 보는 거니만큼 애국심도 고취시키고 참 여러모로 좋았을 텐데 그 솔직한 얘기를 안 하는 바람에 좋은 기회를 놓쳐버리고 말았습니다. 솔직하게 자기 자신의 꿈과 희망을 공유하면서 서로서로 도움받을 것 받는, 그렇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셉은 반면에 너무 솔직했습니다. 어릴 때 자기 부모와 형제들이 자신에게 절하는 꿈을 아주 솔직하게 눈치 없이 얘기했다가 왕따를 당했죠. 솔직한 건 좋은 거지만 사실 그 꿈은 이기적인 꿈이긴 했어요. 그러나 솔직한 건 좋은 겁니다. 같은 방식으로 나중에 애굽에 풍년이 드는 꿈도 솔직하게 얘기하면서 그것을 통해 국가를 부유하게 만드는 꿈까지 꾸고 왕에게 그걸 다 솔직하게 얘기했는데 이건 나라를 위한 건전한 꿈이죠. 요셉은 그걸 왕에게 솔직히 얘기했고 왕도 그 꿈을 지지했으며 주변에서 다 그 꿈을 중심으로 요셉이 꾼 꿈대로 대처하면서 도움을 준 끝에 결국 나라도 강해지고 요셉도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선한 꿈은 이렇게 주변 사람들과 나눈다면, 그러다 보면 좋은 도움의 손길을 이끌어내게 마련입니다. 여러분의 꿈은 무엇입니까? 가족들의 구원을 꿈꾸십니까? 나누면 모두가 응원하며 중보기도로 도울 것입니다. 혹시 새해에 살을 빼는 게 꿈이십니까? 그 꿈 주변에 알린다고 방해할 사람 없습니다. 오히려 응원을 하면서 도움을 주고 좋은 방법을 알려주고 기도도 해주고 함께 운동해줄 사람이 생겨날지도 모릅니다. 꿈을 가지고 그 뚜렷한 비전을 공유하면서 주변의 도움을 통해 꿈을 이루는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꿈을 가지면 사람들이 돕습니다. 꿈을 가지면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이 돕습니다. 꿈을 가지면 자기 자신이 돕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 절 말씀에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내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이 사십 절 말씀의 주어는 엘리야 자기 자신입니다. 이제 상황이 바뀌어서 승부의 추가 기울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엘리야는 지금 아주 적극적으로 이방 선지자들을 해치웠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그들을 죽이기보다는 좀 교화시킬 수 있었으면 참 좋았겠지만 교화가 되지 않았던 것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심판일 수도 있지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엘리야는 자기 자신이 아주 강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 강한 자신감으로 지금 꿈을 이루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꿈을 가지면 하나님과 주변 사람들만 돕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도 돕게 됩니다. 꿈을 가짐으로 아까 말씀드렸듯 하나님의 도우심도 받고요, 주변의 도움도 받으시고 자기 자신의 도움도 받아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자기 자신도 돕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사람에게는 잠재된 초능력이 있는데 꿈과 비전에 바로 그 초능력을 끄집어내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꿈을 이루어진다는 캐치프레이즈도 같은 맥락이고요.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는 말도 같은 맥락이죠. 꿈을 가지고 초능력을 발휘하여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평범한 어부들에게 뭔가 매력 있어 보이는 꿈과 비전을 제시하셨습니다. 이제부터 당신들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입니다. 뭔가 독특하면서도 매력적인 꿈을 이 방금 전만 해도 기적을 베풀어 주신 신뢰할 수 있는 예수님이 그 꿈을 제시하시니까 하나둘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고요. 그 꿈을 품게 되었고요. 그랬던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은 나중에는 목숨까지 걸면서 순교하면서 그 꿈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목숨까지 걸게 되었을까요? 목숨까지 걸 정도로 적극적으로 나아가는 건 일종의 초능력이죠. 아무 데서나 목숨을 그렇게 거는 게 아니죠. 초능력이 발휘되어서 목숨 걸 정도로 적극적으로 나아간 겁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꿈과 비전이 확실했기 때문에 그런 적극성이 나타난 것입니다. 처음 만났을 때 예수님께서 제시하셨던 그 꿈을 간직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 꿈이 이들에게 계속 힘을 주었고 적극적인 선교의 현장에서 승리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꿈과 비전이 삶의 강한 동력이 되시기 바랍니다. 천구백십 년에 매독이라는 무서운 질병이 유행했는데요. 요즘에 에이즈만큼이나 매독은 공포스러운 병이었습니다. 그런데 폴 에를리히라는 과학자는 이 병의 치료제 살바르산 육공육이라는 치료제를 개발했습니다. 왜 이름이 살바르산 육공육일까요?
육백오 번 실패하고 육백육 번째 실험에 성공하여 개발된 약이기 때문입니다. 육백오 번씩이나 실패를 했다고 해요. 이건 그야말로 인간 승리였습니다. 육백 번 이상의 실패를 딛고 계속 노력을 굽히지 않은 것은 역시 일종의 초능력이죠. 이 치료제를 개발하고야 말겠다는 선한 꿈을 확실하게 붙잡았기 때문에 나타난 능력입니다. 꿈을 붙잡으면 이렇게 놀라운 능력과 노력이 솟아오르게 됩니다. 성공은 일 퍼센트의 재능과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이 합해져야 성공한다고 하는데요. 꿈과 비전을 확실하게 붙잡고 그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을 하는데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게다가 꿈과 비전은 믿음을 끌어올리는 능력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꿈을 주실 때에 하늘의 별을 바라보라고 이미지를 제시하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에 도움이 된 게 바로 그 이미지, 밤하늘의 별들입니다. 처음에 믿음으로 나아가도 세월이 흐르고 점점 나이만 들다 보면 에이, 아직까지 자식이 없는데 자손은 무슨 자손이야 하는 회의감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럴 때마다 밤에 하늘을 보니까 아, 맞다, 하나님께서 저 별들처럼 자손이 많아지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지, 믿음을 끌어올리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 믿음에는 믿는 대로 되게 해주시는 역사가 따라오게 마련인데 이것도 일종의 초능력이죠. 믿음의 능력입니다. 결국 그 믿음대로 자손을 얻고 그 자손이 번성하여 아브라함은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자기가 원하는 일을 머릿속으로 상상해보고 여유가 되면 그림으로도 그려보면서 희망찬, 희망찬 미래에 대한 믿음을 북돋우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내 믿음도 더 강력해지고 믿음이 강해지면 강해지는 만큼 하나님께서도 더 도와주시고 그렇게 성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꿈과 비전을 늘 되뇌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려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사람의 도움을 얻으려면은 사람들에게 나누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마찬가지로 자기 자신에게도 그 꿈과 비전을 말해야 하는데 그게 바로 스스로 되뇌이는 것입니다. 꿈과 비전, 비전을 늘 되뇌이려면 꿈과 비전을 잘 설정해 놔야겠죠. 여러분께서 새해에 세워놓으신 꿈과 희망이 있습니까? 늘 되뇌일 일년의 소망이 있습니까? 그것이 있어야지 늘 생각을 하죠. 아브라함이 늘 하늘의 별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비전을 생각했듯이 우리도 좋은 꿈과 비전을 품고 늘 꿈과 비전을 생각하는 가운데 자시, 자기 자신의 능력을 극대화하시고 그렇게 승리하시는 한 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꿈을 가지면, 꿈을 가지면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눴습니다. 꿈을 가지면 하나님께서 도우십니다. 하나님께 꿈과 비전을 기도로 아뢰면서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 꿈을 가지면 사람들이 돕습니다. 사람들에게도 꿈과 희망을 선포하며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꿈을 가지면 자신이 돕습니다. 스스로 꿈과 비전을 되뇌이면서 힘을 얻어 결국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